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왜 나는 열심히 살지? 왜 그렇게 이십 대 때부터 진짜 그렇게 발악을 하면서 살아왔지? 도대체 뭘 위해서? 성공? 아니, 그래서 도대체 내가 스스로 정의하는 성공이라는 게 도대체 뭔데? 질문도 너무 어려웠지만요, 그에 대한 답은 진짜 도저히 머릿속에 상상조차 되지가 않더라고요. 사실 그때 제가 바란 건 나 스스로의 만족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남들이 나보고 오, 왜 잘 나가네? 라고 이야기해주는 것. 그러니까 내가 잘 나가는 걸 보면서 남들이 하, 진짜 솔직히 조금 부러워하는 것? 부끄럽지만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보여주기에 대단히 꽂혀 있다 보니까요, 당시에 제가 실제로 썼던 글들을 보면 진짜 지금도 부끄러운데 대단히 조금 있어 보이는 척을 했습니다. 월 얼마 벌면 달라지는 삶, 아니면 뭐 이런 여자를 만나니까 행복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있어 보이는 척 위태위태하게 연출을 하기도 했었죠. 이런 것의 정점이요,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요, 정말 부끄러운데 그냥 여자였습니다. 당시에 만나던 여자친구가 제 기준으로는 되게 예뻤거든요. 그래서 이 여자친구를 진짜 친구를 만나는데 그렇게 데리고 나갔어요. 왜? 자랑하려고. 나 이렇게 괜찮은 애 만난다고 자랑하려고. 진짜 지금 생각하면 바로 진짜 이불 속으로 숨고 싶은데, 정말 그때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곧 나의 성공, 행복, 지위, 명예, 이 모든 걸 결정한다라고 정말 뼛속 깊이 생각했었고 믿었습니다. 사실 저는 절대 성공할 수 없는, 아니 오히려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 길을 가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스스로의 고점, 그러니까 내가 잘 나가던 부분들을 스스로 진짜 아둥바둥 하면서 최대한 진짜 어떻게든 올려치려고 하면요, 그에 상응하게요 내려가는 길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왜냐면 내가 쌓아가고 있는 그런 것들이 다 거품이거든요. 몇 달 뒤에 제가 운영하는 회사가 매출이요 바닥을 찍기도 하고, 그리고 그렇게 좋아했던 여자친구랑 헤어지니까요 진짜 바로 뭐 아무것도 없는 놈이 되어버렸죠. 사실 생각해보면 주변 사람들 반응은 크게 달라진 건 없었거든요. 왜냐면 원래 사람은 자기 살기에 되게 바쁘기 때문에 제가 잘 나가거나 뭐 못 나가거나 이런 거 신경 쓸 시간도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저는 당시에 외부 시선에요 너무 민감하게 반응을 했기 때문에 그 조금이라도 변화된 온도, 환경, 분위기에 되게 진짜 감정적으로 반응했던 거죠. 사실 저는 성공에 대한 열망이 아니라 결핍에서 시작된 남들의 인정 욕구에 그냥 중독된 인정 중독 상태였습니다. 그때는 제가 인정 중독이 뭔지도 몰랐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때 제가 보이고, 아, 나는 필연적으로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었구나 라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요, 제 주변엔, 아니 당장 유튜브만 봐도 예전에 저와 같은 과한 인정 중독 상태인 사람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남들의 말 한마디, 남들의 칭찬, 남들의 인정, 와 부러워요, 대단해요, 롤모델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이런 거와 같은 걸요 끊임없이 갈망하지만 본인은 모르는 그런 상태. 그러니까 정확히는 어떤 기준점이 내부, 그러니까 내가 아니라요 외부, 타인에 달려있는 정말 정말 매우 위태위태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사실 필연적으로 매일매일이 불안해요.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타인은 의외로 우리를 신경 쓸 만큼 여유 있지가 않거든요. 제가 살면서 느낀 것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기대하면 기대할수록 실망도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기대라는 게 무서운 게요, 남들도 나와 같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조금 거리를 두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 그럴 수가 없잖아요. 타인과 나는 생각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그냥 모든 게 다 다른데 어떻게 나랑 같은 생각을 해요. 누구는 컵 속에 물을 절반밖에 안 남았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누구는 반대로 절반이나 남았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그게 그냥 인간인데 말이죠. 근데 이 인종 중독이라는 게 정말 스스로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것들, 티비나 에스엔에스 또는 어떤 커뮤니티에서 말하는 모든 메시지, 광고, 영상, 이 모든 게요, 인정 중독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여러분을 계속 속박하고 있거든요. 이걸 사면 넌 쿨해 보이니까 이게 필요하다고. 이걸 사야 돼. 그래야 너는 사회적으로 뭔가 있어 보여. 이게 없어? 우리는 우리끼리 메시지로 연락하는데 너는 없어? 계속 소비를 욕망하게 만들고요. 그게 있으면 위너, 없으면 loser. 네, 이런 식의 메시지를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주입시킵니다. 블라인드에서 가장 핫한 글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제 나이에 얼마가 있는데 저는 평균인가요? 네, 서른다섯 살에 일억을 모았습니다. 저는 상위 몇 퍼센트인가요? 제가 서른 살인데 지금까지 연애를 세 번 해봤습니다. 저는 많이 해본 편인가요? 네, 이런 글이 진짜 정말 정말 너무 많아요. 즉 모든 걸 서열화시키고요. 거기서 순위를 매기고 나는 어디지? 아, 여기 안에 들어있으면 인정받는구나. 그래도 다행이구나. 그럼 그 아래면 아, 도태되는 거 아니야? 불안해. 네, 이거의 반복입니다. 계속 결핍을 자극하고요. 인정 중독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악순환의 메비우스에 뛰죠. 사실 사람인 이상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다라고 느끼는 건요, 너무나 당연한 감정입니다. 인간을 정의할 때요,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라고 정의를 하잖아요. 사람끼리 어울리고 모여 살다 보면요, 협동이라는 게 되게 필수지만 거기엔 당연히요, 경쟁이라는 요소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일정 수준까진 경쟁이라는 건 대단히 좋게 작용을 합니다. 자본주의에서는 경쟁을 또 필연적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게 정말 극을 갈수록요, 과해지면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과 유사해져요. 양극화가 심해지죠. 상위 이십 퍼센트가 하위 팔십 퍼센트보다 커지게 됩니다. 사실 소득과 같은 실질적인 양극화보다 더 문제가 되는 건 바로 우리 스스로가 심리적으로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이에요. 내가 사회, 친구, 애인 이런 사람들한테 인정받지 못했다는 그런 자괴감, 죄책감, 좌절감이요, 우리의 마음속을 그냥 아예 쭉 장악하고 있는 그런 것에 지배되는 사회가 옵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은 가면 갈수록 최저치를 찍고 있죠. 도대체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연애를 안 해서? 결혼을 안 해서? 아니, 그것보다 먼저인 건요, 개인들이 심리적으로 상당히 지쳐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미래에 대한 낙관보다는 비관이 훨씬 크고요. 나 혼자서도 겨우겨우 살아가는데 이게 둘이 되면 진짜 가뜩하다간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좌절감, 내가 뭔 결혼이야와 같은 이런 포기, 자책들, 이런 분위기에서 결혼이고 출산과 같은 용기 있는 선택을 우리가 하게 된다? 이거 정말 쉽지 않죠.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인정욕구에서 이야기가 여기까지 왔죠. 저는 무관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개인의 입장으로 돌아와서, 그럼 우리는 이런 인정 과잉, 인정 중독의 시대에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사실 제가 선택한 길이기도 한데요. 저는 우리 모두가요, 개인주의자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조금 강하게 말해서 저는 솔직히 사람들이 조금 더 이기적이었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이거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네, 정말입니다. 제가 막 남에게 피해를 주자 이런 게 아니고요. 남을 챙기느라, 남을 신경 쓰느라 너무 사람들은 자신을 소홀하게 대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만 해도 그랬거든요. 남들의 부탁을 거절을 못했어요. 아니, 내가 해야 될 게 있는데 거절을 못했다고요. 왜? 걔가 날 욕하는 게 무서워서, 걔가 날 멀리할까 봐. 사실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걔가 날 싫어하고 좋아하고 그거 솔직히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당장은 내가 할 일이 먼저 하는 게 이거 사실 너무 당연하고 훨씬 더 중요한 거거든요. 내 거 다 끝내야 남을 도와줄 수가 있는 거지, 정작 남을 도와주다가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 저는 정말 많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과거의 어느 때는 진짜 인간관계에 대해서 현타까지 오게 되더라고요. 계속 인정에 인정에 인정을 갈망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정말 그게 너무 힘드니까 저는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건강한 개인주의자가 되기로. 오히려 시선을 대단히 좁게 저한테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누구를 만나는 기준은 내 기분을 존중하기로 했어요. 누군가를 만나는데 불편해요. 그 친구한테 막 나 너 안 봐 뭐 이런 말은 못하지만 그냥 그 친구 연락 안 받고요. 최대한 늦게 연락했죠. 그 친구가 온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그냥 그 자리는 안 나갔습니다. 왜? 내가 걔를 만나면 불편하니까요. 반면에 만나면 편하고 좋은 사람을 더 많이 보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멀어질 사람은 그냥 알아서 멀어지고요. 가까워진 사람은 그냥 더 가까워지더라고요. 거절도 처음엔 너무 어려우니까 저는 진짜 손가락으로 진짜 숫자를 셌어요. 그래, 거절 열 번까지만 카운팅 해보자. 거절 하나, 거절 둘, 거절 셋, 네, 이런 식으로요. 누가 뭐를 빨리 해달래요. 근데 어, 내가 지금 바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걸 다 해야 해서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겨우겨우 이야기하고 진짜 거절 한 번. 이런 식으로 그냥 감정을 다 빼고요. 그냥 통계, 숫자로 세기 시작한 거죠. 처음 세 번까지는 진짜 죽을 맛이었는데 한 다섯 번 정도 되니까 이거 되게 쉽더라고요. 열 번 정도 되니까 이제는 누군가의 부탁을 승낙하는 것보다요, 거절이요 진짜 더 많습니다. 솔직히 지금은 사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그냥 거절해요. 저한테 그냥 뭐만 하면 다 거절한다고, 싸가지가 왜 이렇게 없냐 그러고, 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어쩌라고요? 내가 뭐 네 꼬봉이야? 내가 바쁘다는데, 내가 시간이 없다는데, 그게 싫으면 그냥 알아서 떠나가던가 말던가, 네가 알아서 하고 그냥 나는 내 갈 길 간다, 이런 거죠. 오히려 정말 쓸데없는 괜히 피말리는 그런 관계들은 알아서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저랑 정말 잘 맞는 그런 사람들은 제 옆에 남아있어요. 저는 딱 그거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돌이켜보면 과거엔 행복이나 성공에 대해서 대단히 큰 낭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잡히지도 않는 나 스스로도 되게 정의하기 어려운 그런 힘든, 네, 그 무언가를 어떻게든 정의해보려고 또 어떻게든 있어 보이는 척 발악했던 그 시절 제가 정말 가엽기도 하면서 또 불쌍하기도 하면서 또 어느 정도는 조금 대견하기도 해요. 그때 그런 시행착오가 없었다면 여전히 나는 어떤 환상을 찾으면서 계속 방황하고 있었겠지. 계속 결핍을 느끼면서요. 이거 진짜 지금 생각하면 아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사람들이 지금이라도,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진짜 조금이라도 조금 더 이기적으로 개인주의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는 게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내가 나를 조금 더 챙길수록요, 남에게도 친절해집니다. 이게 진짜 신기해요. 아니, 나를 챙기기 위해서 나를 지켜주는 거에 더 신경을 쓰다 보면요, 남한테는 대단히 무심하게 되는 거 아니야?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완전 정말 완전 반대예요. 내가 나를 잘 챙겨주고 신경을 쓰다 보면요, 그 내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근력들, 멘탈들이 되게 성장을 해요. 자, 그러면 사람이 조금 숨이 트이고 여유라는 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여자 꼬실 때 여유가 중요하다, 여유가 중요하다 뭐 이런 말 맨날 하잖아요. 근데 바로 이쯤부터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후로부터는요, 외부에 조금 더 관대해지고 나랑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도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구나, 이런 여유가 생겨요. 오히려 인간관계가 대단히 쉬워집니다. 우리 클리셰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남도 사랑할 수 있다고. 이거 정말 그렇더라고요. 결국 이 인정 과잉, 인정 중독 시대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대안은 저는 개인주의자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의 인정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나를 인정해주는 부분이라고 저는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 생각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야심한 남자에서는요, 꼭 변화하고 싶으신 분들, 그러니까 자기 삶을 꼭 개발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멤버십, 그리고 코칭, 그리고 컨설팅 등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요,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여러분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